안녕하세요. 오늘도 스스로를 돌보기 위해 이 시간을 선택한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와 응원을 보냅니다. 누구나 삶의 순간순간에서 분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감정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때로는 우리를 압도할 때도 있습니다. 이번 명상은 분노가 갑작스럽게 찾아왔을 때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피하지 않고 신체 감각을 통해 부드럽게 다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이 시간은 오직 여러분을 위한 치유와 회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등은 곧게 펴고 손은 무릎 위나 편안한 곳에 둡니다. 눈을 감거나 부드러운 시선으로 바닥을 응시해 봅니다. 먼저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숨이 들어올 때 가슴과 배가 부드럽게 커지고 내쉴 때 몸이 조금 이완되면서 가슴과 배가 작아지는 것을 알아차림해 봅니다. 한 번 더 들숨에 가슴과 배가 부드럽게 커지고 날숨에 몸이 작아지면서 이완되는 것을 알아차림해 봅니다. 자, 이제 분노를 느끼는 상황에서 나는 어떤 신체 감각을 경험하는지 떠올려 봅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이 떨리거나 머리가 뜨거워지는 것과 같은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감각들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관찰해 봅니다. 지금 내 몸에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지? 라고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그런 감각과 함께 분노를 느낄 때의 호흡에도 주의를 두어봅니다. 호흡이 거칠어지는지, 호흡이 가빠지는지, 혹은 멈춰 있는지, 혹은 더 느려지는지를요. 분노하고 있는 순간의 호흡, 분노하고 있을 때의 신체 감각, 나의 신체 부위 중에 어떤 감각이 강하게 느껴졌다면 그 부위에 주의를 두고 몇 번 더 호흡을 해봅니다. 그 부위의 감각은 어떤가요? 따뜻한가요? 차가운가요? 얼얼한가요? 부드러운가요? 자, 분노하는 순간에 경험된 강한 감각이 느껴진 그곳을 한번 이완시켜 봅니다. 그 부위로 부드러운 공기가 들어오고 나간다고 상상을 해봐도 좋고, 그 부위를 움직여 편안하게 이완을 해도 좋습니다. 호흡과 함께 긴장된 신체 부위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어깨가 긴장된다면 어깨를 천천히 움직여 보거나 도닥도닥 따스한 나의 손길을 대어주어도 좋고, 목이 긴장된다면 목을 돌려보아도 좋습니다. 다만 아주 천천히 호흡과 함께 움직입니다. 양 손목이나 발목을 돌려보거나 다른 관절 혹은 신체 부위를 움직여 보아도 좋습니다. 그리고 숨을 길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분노감으로 일어났던 긴장감을 몸 밖으로 내보내어 봅니다. 천천히 숨을 길게 내쉬면서 분노감으로 일어났던 긴장감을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호흡에 따라 내 몸의 긴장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살펴봅니다. 분노와 연관된 신체 감각이 점차 줄어들거나 혹은 그대로 남아있더라도 괜찮습니다. 모든 감정은 영원하지 않으며 우리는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봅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몸은 조금씩 조금씩 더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분노의 감정 또한 나타났다 변화하고 사라지는 감정 이상도 이하도 아님을 알아차림합니다. 자, 이제 신체의 전체적인 감각에 주의를 돌려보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쭉 타고 내려오면서 내 몸이 어떻게 경험되는지를 관찰해 봅니다. 그리고 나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나는 지금 나 자신을 돌보고 있어. 모든 것은 괜찮아질 거야. 라고 다독이면서요. 자, 이제 손과 발을 천천히 움직이며 몸을 깨워봅니다. 눈을 뜰 준비가 되었을 때 서서히 눈을 뜨고 지금 이 순간의 고요함을 느껴봅니다. 자, 내 눈앞에 무엇이 보이는지를 살펴보세요. 그리고 어떤 소리와 함께 하는지도 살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고요함을 알아차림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분노로 인해 힘들었던 마음이 좀 편안해지셨나요? 명상과 함께 몸과 마음이 조금 더 평안해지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신체 감각과 함께하는 정좌 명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